대법원 2020년 4월 9일 선고 2019두51499 판결. 사건명 폐쇄명령 처분 취소 청구의 소. 판시사항 1. 준농림지역 안에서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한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의 설치를 금지한 구 국토이용관리법 시행령 제14조 제1항 제1호가 위헌 무효인지 여부. 소극. 판결 요지 1. 구 국토이용관리법 시행령 2002년 12월 26일 대통령령 제17816호로 폐지. 제14조 제1항 제1호에 따르면 준농림지역 안에서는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의 설치가 금지되었기 때문에 그 범위에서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발생하는 공장시설을 설치하여 운영하려는 자의 직업수행의 자유, 준농림지역 안에서 토지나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자의 재산권이 제한받을 수 있다. 그러나 위 규정이 헌법 제37조 제2항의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였다고 볼 수는 없다. 판시사항 2. 준농림지역에서 레미콘 공장을 설립하여 운영하던 갑 주식회사가 아스콘 공장을 추가로 설립하기 위하여 관할시장으로부터 공장 설립 변경 승인을 받고 아스콘 공장 증설에 따른 대기 오염물질 배출시설 설치 변경 신고를 마친 다음 아스콘 공장을 운영하였는데, 위 공장에 대하여 실시한 배출검사에서 대기환경보전법상 특정 대기 유해물질에 해당하는 포름알데히드 등이 검출되자 시장이 자연녹지 지역 안에서 허가받지 않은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을 설치, 운영하였다는 사유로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단서에 따라 위 공장의 대기오염물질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을 폐쇄하라는 명령을 한 사안에서 위 처분이 신뢰보호 원칙, 행정의 자기구속 법리, 실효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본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 판결 요지 2. 준농림지역, 이후 자연녹지 지역으로 변경. 준농림지역에서 레미콘 공장을 설립하여 운영하던 갑 주식회사가 아스콘 공장을 추가로 설립하기 위하여 관할시장으로부터 공장 설립 변경 승인을 받고 아스콘 공장 증설에 따른 대기 오염물질 배출 신고 설치 변경 신고를 마친 다음 아스콘 공장을 운영하였는데, 위 공장에 대하여 실시한 배출 검사에서 대기환경보전법상 특정 대기 유해물질에 해당하는 포름알데히드 등이 검출되자 시장이 자연녹지 지역 안에서 허가받지 않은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을 설치, 운영하였다는 사유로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단서에 따라 위 공장의 대기오염물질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을 폐쇄하라는 명령을 한 사안에서 위 공장 설립 당시의 관계 법령에 따르면 준농림지역 안에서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발생하는 위 공장의 설치가 금지되어 있었고, 위 공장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71조 제1항 제16호 별표 17 제2호 참목에 따라 처분 당시 변경된 자연녹지 지역에 설치가 금지된 경우에 해당하므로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단서에 따른 폐쇄 명령의 대상이며, 공장 설립 당시에 갑회사가 위 공장에서 특정 대기 유해물질은 배출되지 않고 토석의 저장, 혼합 및 연료 사용에 따라 먼지와 배기가스만 배출될 것이라는 전제에서 허위이거나 부실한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 설치 계획서를 제출하였으므로 시장이 만연히 갑회사의 계획서를 그대로 믿은 데에 과실이 있더라도 시장의 착오는 갑회사가 유발한 것이므로 위 공장에 대하여 특정 대기 유해물질 관련 규제가 적용되지 않으리라는 갑회사의 기대는 보호가치가 없다는 등의 이유로 위 처분이 신뢰보호 원칙, 행정의 자기구속 법리, 실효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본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